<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 21년 11월 3일 오전 6시 43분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잘 올라왔어요. 올라왔고 이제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눌림자리 뭐 다 내려온 것 같아요. 지금 1시간 봉이고, 네, 여기 이전 고점 자리 그리고 바닥에서 올라온 거의 중심값 자리 되돌림을 다 준 걸로 보입니다. 비트코인은 7,559만원 이 자리까지 올라왔고 4시간 봉으로 네, 보시면 여기 봉우리를 살짝 깨고 올라갔다가 지금 눌림이 나왔는데, 자, 그리고 여기 고점 자리 현재 지금 지지받은 자리는 과거에 보시면 여기 저점 자리와 동일하죠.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 <clears throat> 물론 비트코인이 뭐 이렇게 그냥 뽑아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여기 시간을 끌어줬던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48시간 이틀, 네, 한 이틀 정도의 시간을 여기서 끌어주고 이틀 후면 5일이죠. 그리고 11월 4일은 FOMC 그게 있고, FOMC 끝나고 FOMC 때 여기서 이런 어떤 흔들림? 여기서 갑자기 이 정도 한번 휩쓸어 주고 7320만원까지 내려오는 뭐 이런 변동성을 주고 말아 올렸다가 횡보하다가 네, 이렇게 장대 양봉이 또 나오는, 여기 고점 자리를 테스트하는 7,700만원으로 올라오는 이런 흐름이 뭐 11월 5일, 6일 뭐 이럴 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4시간봉 파동으로 보면 저점 찍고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높이고 이렇게 나오고 있고, 16역도 올라오고 있죠. 20, 12, 12가 결정적으로 여기서 지금 3바닥재가 나오고 있어요. <clears throat> 네. 자, 일봉으로 넘어가서, 자, 일봉도 지금 533 파동이 저점을 저 예전에 영상들에서 여기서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올 거다. 근데 여기에서 조금 시간이 끌어주면서 이렇게 넓게 나왔죠. 그리고 이제 1662 이제 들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얘가 이런 패턴이 만들어지니까. 그리고 또 어떻게 말씀드렸었어요? 이 1662 올라오고 여기서 한 번 더 뭐 이런 게 나올 때 혹은 하나가 더 나올 때 그때 20, 10, 22가 여기서 들어올릴 거다. 그러면 여기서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현재 일봉상 바닥이 여기서 두 개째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서 올라와서 여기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지만 요 자리에서 3바닥재를 다 만들어주고 올라오고 이렇게 올 수도 있다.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주봉이 이전 영상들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점은 똑같아요. 얘 올라오고 있고 얘 내려오다가 돌아 올리고 533 여기에서 이렇게 쌍바닥 혹은 3바닥. 네, 그럼 여기서 좀 더 시간이 끌다가 갈 수가 있겠죠. 네, 월봉은 뭐 여전히 좋고. 자, 월봉 캔들 생성 위치. 자, 월봉이 여기 이전 종가 있는 데서, 이전 월봉의 종가 있는 데서 시작이 됐어요. 시작이 됐는데, 자, 이전 월봉 장대양봉 이거의 중심값은 요 자리 6636만원 정도. 이 자리는 또 어떤 자리냐 보시면 여기 월봉의 고점 자리죠. 네, 6636만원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이번 달 이제 시작했잖아요. 11월 3일인데 여기에서 요 정도 눌림이 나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이 정도는 나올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댓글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DJK님께서 스토맥스 스토리지 체인링크 카바. 체인링크는 좋아 보였는데요. 스토맥스 한번 볼까요? 스토맥스 어제 올라가는 것 같던데. 단기 방향 스윙. 현재 위치 4시간 봉 살아있고 일봉 네, 살아있고요. 일봉상 한 번 더 눌렸다 갈 수도 있겠죠. 주봉 이제 돌리고는 있는데 이게 지금 힘이 빠져 보이긴 하는데 얘가 장대 한번 올려주면 얘 그냥 꺾어 올리는 거죠. 이렇게 됐을 경우 얘 단기 목표가 47.3원 자리. 자, 일봉으로 봤을 때 이 자리 볼 수 있겠죠? 60원짜리, 60원짜리는 이거 아니고 여기에서 요 자리죠. 여기 저점 부근, 그리고 이 자리는 어떤 자리냐? 여기 저점에서 고점에 중심값 자리, 여기까지는 아니겠네요. 이 정도겠네. 이건 10소라고 보고 overshooting 어느 정도 뺀 요 자리 60원, 61원 자리 올라올 수 있겠다 보시면 됩니다. 스토리지. 자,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현재 주봉 533이 지금 꺾이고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어요. 네, 지금 가격 조정 나오고 기간 조정 나와야 되는데 이 기간 조정에서 다시 한번 이 밑에 1900원짜리를 테스트하고 이런 식으로 차트를 돌려서 올라갈 가능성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 하단 추세 라인을 터치하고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가 기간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서 이런데 넓게 여기 터치 될 때까지 갔다가 돌아 올라갈 수도 있는 거 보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럼 스토리지는 다음에 올라갈 때 목표가를, 자, 지금 주봉인데 주봉이 여기서 바닥 하나, 둘, 그리고 여기서 세 개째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럼 다음 목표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위로 이 고점 자리 테스트하러 올라온다고 보시면 돼요. 뭐 4,000원대. 그 다음에 체인링크. 자, 체인링크 뭐 주봉 지금 살아있죠. 월봉. 자, 월봉 꺾어 올라간 거 장난 아니죠. 이제 월봉으로 봤을 때 체인링크의 목표가 바로 나오죠. 이번 달 63,000원 올라올 수도 있는 거 보시면 됩니다. 카바. 카바는 월봉이 좀 힘이 빠지고 있고 주봉 딱히 힘이 아직은 없고 일봉 수렴 중이라 그런 것 같아요. 4시간 봉 누웠고, 네, 수렴 중이죠. 자, 여기 수렴의 끝 11월 5일. 아까 11월 5일 얘기했는데 11월 5일에 <laughs> 변동성 터지나 보네요. 네. <clears throat> FOMC 끝나고 터지긴 터질 건가 본데 위였으면 좋겠네요. 터질 거면. <laughs> 네.
네, 갤럭시님 골렘. 자, 골렘은 지금 1시간봉 533이 투바닥지에 나오고 있는데 얘가 한 번 더 이렇게 될 가능성 열어두셔야 되고, 여기서 이런 거 나올 때 얘가 이렇게 도려 올라갈 텐데, 네. 골렘 조금 더 기다리면 나올 것 같아요. <clears throat> 4시간봉 지금 3바닥재 지금 내려오고 있죠? 여기서 돌아 올라가는 거 보시면 됩니다. 일봉, 일봉은 나쁘지가 않아요. 일봉 지금 20, 22 바닥에서 올라갈 준비하고 있죠. 16.6 파동 여기서 지금 바닥 두 개째 533 바닥 두 개 나오고 큰 바닥 하나 팠고 여기서 뭐 이런 거 하나 더 나와주면 그때는 이제 삼각수렴 돌파가 이루어집니다. 이게 삼각수렴 얘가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는 거 염두에 두셔야겠죠. 근데 한 번 더 내려올 때 <clears throat> 이런 자리가 아니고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이런 자리에서 지지받고 뭐 이런 간격으로 여기서 돌파가 이루어지면 이 높이만큼 위로 시세 뽑아 올라가겠죠. 그러면 1000원짜리 올라간다고 봅니다. 골렘. 네, 맨발님께서 비트코인 캐시 연말 매도가 한번 희망회로 한번 돌려볼까요? 비트코인 캐시 11월 26일로 봐야죠. 연말 크리스마스 그쯤으로 기분 좋은 크리스마스가 나올 수 있게. 여기 277만원, 살짝 약하죠. 더 기분이 좋으려면 277만원이 이렇게 봐야죠. 일단 277만원, 270만원대 기억해 주시고요. 그게 현실적인 가격이에요, 일단. 네. 희망회로 586만원. 근데 이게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586만원이. 네, 여기 고점이죠, 대략. 네, 이런 레인지들을 볼 수 있겠네요.
286만원, 330만원, 그리고 580만원 기억하시면 될 것 같네요. 진입가를 물어보셨네요. 네, 희망회로만 돌렸고, 자, 진입가를 한번 살펴보면 4시간 봉이 5332 지금 힘이 조금 빠지고 있는데 한 번 더 내려왔다 갈 수 있는 거, 지금 4시간 봉 51이평의 저항을 맞고 있죠. 지금 눌림이 더 나오면 이 볼린저 밴드 중심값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거 보시면 되겠고, 가격은 한 70만원 정도 지켜주는지, 지금 현재 70만 6천원인데 네, 70만원 지켜주고 다시 올라가는지 보시면 돼요. 결론적으로 얘도 4시간 봉 20, 12, 12가 큰 바닥 후에 한번 내려오고 있는데 이렇게 돌려주는 모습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나오려면 얘가 한 번 더 뭐 이런 흔들림 정도 나올 수 있겠죠, 위에서. 그러면 현재 가격부터 70만원까지 분할 매수 진행하시면 되고, 하단 추세 라인도 한번 살펴보면 이런 자리들이 있어요. 일단 이 자리 한번 내려왔다 간다. 그러면은 한 69만 8천원까지도 분할 매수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더케이님 감사합니다. 최재영님 감사합니다. 아, 네, 그쵸. 제일 걱정되는 게 그거죠. 내가 가진 코인이 꼴등으로 가면 어떡하나. 네, 이오스, 리플 이런 거 꼴등으로 가는 것들. 특히 대상승장에서 리플이 마지막 휘날레. 항상 그래왔죠. 이번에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네, 황대훈님께서 오미세고 일봉 3바닥 그 위로 올라오는 중으로 보여지고 11월 12일 airdrop 호재, 네, 보바 네트워크, 보바 토큰 그거 주는 거죠. 네, 저도 그거 받으려고 합니다. 평단은 16,300원. 네, 저도 작년 12월부터 막 이런 airdrop 1대1로 주는 거는 1대1 비율로 주는 건 다 진행을 했어요. 리플 스파크 토큰도 그렇고, 스파크 토큰 같은 경우는 한 1억 3천어치 뭐 이 정도를 사서 받았는데, 스파크 본게임 시작도 안 줬는데 지금 송버드 코인을 2천만원어치를 거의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역시 리플은 리플이다, 리플이 짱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미세고도 받을 거고, 아이콘도 아이스 그 있더라고요, airdrop이. 그것도 받을 거고, 또 12월에 리플 1대3 비율로 주는 그 코인 이름이 까먹었는데 뭐 그거 또 있어요. 리플 스냅샷 airdrop이.
자, 오미세고는 이제 4시간봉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이 눌림이 17,050원 그리고 그 아래 16,940원 이런 자리들 내려올 수 있는 거고, 일단 맥자리는 17,000원으로 보여요. 일단 17,000원 지켜주는지 확인하시면 되고, 그 자리가 바닥에서부터 올라온 거에 중심값보다 살짝인데 중심값은 한 16,900원, 17,000원 살짝 깨는 그런 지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일봉으로 봤을 때도 일봉 지금 5332 바닥이 깊죠. 얘가 이렇게 시간을 좀 더 끌어주고 이 기간만큼이 이쪽으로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한 칸, 얘는 한 칸인데 여기 한 칸이 길지? 이렇게 하고 요만큼 빼고, 그러면은 얘도 이렇게 하고 요만큼 빼고, 이 정도? 11월 24일 정도의 위로 뽑아 올라가는 거. 근데 11월 22일이 호재면 24일의 반은 12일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런 거 대칭으로 안 나오고 여기에서 올렸다가 그냥 위로 이렇게 뽑아서 이런데 목표가 한번 터치하고 그리고 내려와서 이런데 지지받고 뭐 이런 그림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주봉, 주봉, 월봉. 네, 일단 뭐 오미세고는 월봉이 돌아버렸기 때문에 월봉이 미쳤어요. 주봉이 지금 20, 11, 12 파동이 크게 올라가고 있어서 16, 6 눌리다가 다시 갈 거고 533 내려오다가 다시 갈 거예요. 월봉이 지금 보시면 꼭 그 사장님이 미쳤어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오미세고 월봉이 미쳤어요. 지금 월봉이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라인 위에 올라타서 지금 진행이 중인데, 이 위에서 또 이렇게 뽑아 올라올 경우 목표가를 이렇게 봐야 되나? 그러면 너무 큰데? <laughs> 이렇게 보면 네, 본격 희망회로. 자, 월봉은 이 정도 길이를 뽑아버린다. 네, 52,000원. 근데 이 정도는 벌어야겠죠? 불장이라면? 네, 이 정도는 뭐 벌어야지. 과거 고점 46,700원 이런 자리 올라와야죠. 네, 이 정도는 뽑아줘야지 불장이지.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자, airdrop 전에 현실적인 매도 가격을 일단 한번 봐야 될 텐데, 12월 12일이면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솔직히. 일단 과거 여기 일봉으로 고점, 고점 연결한 자리가 이 자리예요. 22,500원 정도. 그리고 여기에서 이런 추세 라인들을 이렇게 그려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더 많이 뽑는다, 한번 폭발한다, 그리고 내려온다고 봤을 때는 11월 12일, 그러면 10일까지만 확인을 하면 11일까지 볼까? 한 35,000원. 35,000원 구간 올라오면 그 후에 눌리면 여기 고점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어요. 22,000원. 근데 장이 세면 한 중심값의 그 반밖에 안 내려오고 더 갈 수 있거든요. 네, 뭐 현재 가격에서 가장 현실적인 가격은 여기겠죠. 22,600원 뭐 이런데. <clears throat> 그래도 한 34,000원, 5,000원 정도는 두 배 정도는 올라와 줬으면 좋겠는데. 그쵸? airdrop snapshot 호재인데. 네, 유달산 느림보님, 네, 이오스. 자, 이오스 오늘도 좋나 한번 볼까요? 이오스. 일봉, 4시간봉, 네, 4시간봉 괜찮고, 일봉, 네, 일봉 뭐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겠죠. 지금 바닥 하나 크게 파가지고 여기서 아까 오미세고랑 뭐 흡사하죠. 1시간봉 눌림이 진행될 수 있고. 자, 주봉이 좀 힘이 없는데 돌아 올라 줘야겠죠. 일단 월봉 533은 큰 바닥 하나 올라오고 있고, 이 16육도 들어주는 모습이 나와줘야겠죠. 시간이 좀 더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넴 51이평 저항 구간, 이거 그냥 보시면 되는데요.
네, 주봉으로 봤었죠? 51이평. 이거 차트 지표 이동평균선 하셔가지고 설정하시면 돼요. 51이평. 그러면은 주봉으로 이게 바로 보이는 가격은 한 300원 근처죠. 303원, 300원. <clears throat> 자, 행복만땅님께서 이캐시 0.27원. 자, 이캐시 그 전에 너무 많이 올랐던 코인이라 이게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이 길 수가 있어요. 이게 저점에서 장난 아니었죠. 주봉, 월봉. 자, 일단 주봉만 보면 주봉이 다 꺾여 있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얘가 더 내려온다. 그러면 이 볼린저 밴드 중심값까지도 확인할 가능성이 있고, 일단 과거 여기 고점 고점을 연결하면 네, 이 볼린저 밴드 중심값이 나오는데 이 자리를 확인하러 내려올 수 있는 거 네, 보셔야 됩니다. 아, 니즈네님은 제주도 여행을 다녀오셨군요. 네. 네오 비케 스트. 자, 비케 아까 봐드렸죠? 자, 네오는 지금 흐름이 좋아요. 지금 단기적으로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이 눌림은 볼린저 밴드 중심값짜리 52,800원짜리 한번 확인하러 내려올 수 있고, 일봉상 얘도 마찬가지죠. 일봉 큰 바닥 하나 팠고 이런 시간 끄는 흐름이 더 나와주면서 11월 5일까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자, 얘도 마찬가지 바닥 판 후에 하나 내려오고 있는데 얘가 이렇게 돌아 올라오면서 이런 패턴이 완성되는지 얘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시간봉 파동 보시면 자, 4시간봉 16, 6은 올라오고 있는데 20, 10, 22 내려오고 있고 533 내려오고 있죠. 그럼 얘 올라오다가 다시 한번 이런 바닥을 그려주고 이렇게까지 나와 주어야 제 생각에 20, 12, 22가 바닥을 찾아서 돌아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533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런 다중바닥이 나와주다가 한 번 더 이런 패턴을 나와주고 그러고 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럼 이 정도 시간 걸린다고 보면 여기는 11월 8일 이런 자리가 보이게 되네요. 자, 얘도 주봉을 보면은 주봉이 지금 바닥이 하나 20, 12, 12가 크게 올라오고 있어요. 16, 6 파동 지금 누워 있는데 여기서 어떤 이런 모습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이렇게.
얘 월봉도 봐야죠. <clears throat> 자, 월봉 이오스랑 비슷하죠. 얘도 533은 들어주고 있다. 근데 16.6이랑 20, 12, 12는 아직 확실히 들어올려지지 못하고 있고, 20, 12, 12는 올라오는 추세긴 해요. 근데 16.6이 지금 바닥에 하나 파야겠죠. 네, 김다현님 감사합니다. 코코님 감사합니다. 까꿍님 감사합니다. 안경쓴 고양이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알트코인들 한번 볼 텐데 지금 비트코인이 빠지고 있네요. 네, 요 구간은 지지받지 못하면 51일평 다시 한번 지지받는 거 보셔야 되겠네요. 7350만원 구간까지. 샌드박스는 올라오고 있어요. 디카르고 뭐지? 네, 디카르고는 아직 한참 갈 자리가 남아 보입니다. 갈 자리 한번 찾아볼까요? 일단 보이는 자리는 이런 자리가 오늘 한 400원 근처, 지금 네, 한 100원 더 남았죠. 그 위에 overshooting은 네, 모르겠습니다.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지금 4시간 봉이 위에서 꺾이는 거 말고 이렇게 돌아 올라가는 걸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자, 밀크도 더 갈 것 같네요. 휴먼스케이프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휴먼스케이프도 지금 차트가 좋네요. 네, 휴먼. 자, 골렘 4시간 533 3바닥 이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아크도 현재 그냥 모아가는 구간이에요. 잠깐만, 1인치. <clears throat> 자, 1인치는 지금 바닥 다지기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고, 코박 토큰 4시간봉 좋네요. 1시간봉 눌림이 나오고 있고, 코박 토큰은 현재가부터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까지 모아가시면 되겠네요. 자, 스팀 달러 슈팅 가능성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4시간봉 좋아요. 스트라이크 1시간봉 좋고, 30분봉 뭐 아직 괜찮고, 일봉, 자, 일봉 5332 한 번 더 바닥을 파고 올라올 가능성도 있어요. 현재가부터 아래로 분할 매수. 네, 스트라이크. 자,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오늘은 수요일이죠. 네, 벌써 일주일이 반이 갔어요. 또 주말 금방 오겠네요. 시간이 장난 아닙니다. 이제 한 살 더 먹죠. 좀만 있으면. 네, 저는 그럼 내일 아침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